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여인의 모습들을 오늘 볼 수가 있는데요. 침상에서, 그 방에서 사랑하는 자를 찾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찾지 못했다고 하죠. 이 이야기는 이제 꿈속에서 꿈을 꾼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와 함께하는 그런 것을 상상하며 잠을 자는데 꿈속에서 보니까 그 사랑하는 연인이 없는 거예요. 결혼식 전날인데. 그래서 꿈속에서 어떻게 하느냐? 그 연인을 찾으러 온 성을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찾지 못했죠. 계속 그렇게 찾으러 돌아다니는 중에 이제 그 고대하던 연인을, 신랑을 찾게 되고, 그래서 그 신랑을 붙잡고 어머니의 집, 그러니까 자기의 방으로 이끌어 왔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상대방에 대한 갈급함, 또 그 연인에 대한, 사랑하는 연인에 대한 그 뭐죠? 바라보는 그 애틋함, 이러한 것들이 지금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 사랑으로 그 사람을 보기를 원하고 함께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모습을, 그러한 꿈을 꾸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열망과 열정이 어떠한가 한번 생각해보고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갈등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뿌리치고 그러한 것들을 내려놓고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열망과 갈망을 가지고 그분을 찾고 그분을 사모하고 그분께 나아가려고 하고 있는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되겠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의 마음을 보여주시고 표출해 주셨는데, 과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고 또 <clears throat> 그렇게 우리를 찾은 것만큼 그러한 사랑으로 하나님께 우리가 나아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열망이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의 은혜는 커서 우리에게 어느 날 갑작스럽게 뜻하지 않게 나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나의 어떠한 수고와 노력과는 상관없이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얻고 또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고 고백하게 되기도 하지만 그것과 더불어서 또한 그 은혜가 계속 우리의 삶 가운데 유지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한 열망과 열정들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처음 느꼈던, 우리가 처음 받았던 하나님의 그 사랑이 점점 더 커지고 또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것을 우리가 사모하고 또한 갈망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모습들이 필요할 줄로 믿습니다. 6절 말씀에서 11절 말씀에 보면 이제 결혼식을 앞두고 신랑이 이제 오는 거죠. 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오는 신랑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도 화려해요. 그래서 그 신랑을 지금 솔로몬으로 이렇게 명하고 있는데, 뭐 우리가 매일 성경 설명에도 나와 있지만 진짜 솔로몬이냐 아니면 솔로몬과 같이 그러한 뭐랄까요, 큰 기품이 있고 위엄이 있는 상징적 인물로 솔로몬이라고 그랬는가, 그거는 뭐 보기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자기에게, 그러니까 나와 함께하는 그 연인이 엄청난 위엄과 용맹함과 권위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권위가 있는 것을 지금 여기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떻다고 합니까? 여러 가지 향품으로 연기를 품으면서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오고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 다 알겠죠. 그렇죠? 누구나 다 그것을 보면, 아, 저 사람이 지금 신랑이구나, 아니면 뭐 왕이구나, 지금 결혼식에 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그 솔로몬의 가마를 둘러싸고 있는 병사들, 뭐 경호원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이 아주 날렵한 칼을 차고 있고, 그리고 아주 싸움에 전투력이 아주 좋은 그러한 사람들, 호위무사들이 그렇게 옆에 있다. 가마를 둘러싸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또 그 가마가 어떠냐, 9절 말씀에 레바논 나무로 만들었고요. 그 기둥은 은이고 바닥은 금이다. 그리고 거기엔 자색으로 된 카페트가 깔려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그냥 우리가 보면 여기다가 그 최상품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 가마가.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자면 무슨 뭐 롤스로이스나 아니면 그보다 훨씬 더 상위 버전의 크고 화려한 고급 세단 있잖아요. 이런 거가 지금 오고 있는 거죠. 누가 봐도 고급스럽구나, 누가 봐도 와, 저 대단하구나라고 느낄 만큼의, 그죠? 그런 크고 웅장하고 또 아주 뭐 부가 넘치는, 부유함이 넘쳐 보이는 이러한 차를 타고 지금 오는 거죠. 누구나 다 놀랄 수 있는, 놀랄 만큼의. 누가 그렇다는 거예요? 지금 나와 결혼할 그 연인, 나의 사랑하는 연인이 이런 위엄과 용맹함과 권위로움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랑 되셨잖아요. 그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신랑 되셨다라고 표현을 해요. 성경에서 보면. 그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어떠한 분이냐? 그냥 성경에, 신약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저 나사렛 갈릴리 나사렛 촌구석에서 자랐고 옷도 허름하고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그래서 정말로 왕이라고 칭하는 것이 부끄러울 정도의 그러한 외모와 그러한 위치에 있는 분, 십자가에 달려 죽을 만큼 비천한 그러한 사람, 이렇게 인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림 그려지는 것이. 그런데 그러한 모든 것들은 당신께서 그 비천한 자리에 있는 우리들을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그러한 모습으로 나타나셨던 것이지, 실상은 어떻습니까? 그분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모든 것들을 소유하시고 위엄이 있으시고 권위가 있으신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러한 신랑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 신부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물론 보여지는 것이 전부는 아니겠으나 이제 뭐 그렇게 뭐 지금 따지면서 성경을 이 말씀을 볼 것은 아니고, 그만큼 위엄이 있고 그만큼 존귀하신 분이다. 존귀하신 이가 나의 신랑 되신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존귀하시고 위엄이 있으시고 용맹하신 그분께서 우리의 신랑 되신다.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안식이 되겠습니까? 이 위로와 안식과 그 다음에 또한 신뢰를 가지고 신랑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우리한테는 많은 내적인 또 외적인 유혹과 시험들이 있어요.
그것을 건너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가운데에서 예수님을 따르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위엄 앞에, 그 권위 앞에, 그 용맹스러우신 그분 앞에 우리가 섬으로 말미암아 그분이 존재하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큰 은혜가 되고 감사함이 되고 힘이 된다는 사실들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